동그라미 땡, 동그라미 땡. 구독을 안 해주면 눈물이 나요. 눈물이 나요. 구독을 해주면 유영 유튜브. 안녕하세요, 유영입니다. 오늘은 이 미니 인형 뽑기 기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뽑기 기계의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. 여기 인형 같은 걸 넣고 싶으시다면 여기 뚜껑을 열어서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 이 큰 뚜껑을 못 열어가지고 큰 거는 못 넣어요. 그 다음에 이 구멍은 동전을 넣는 구멍인데 여기 안에 이런 동전들이 들어있어요, 이미. 그래서 이 동전을 넣어도 되고 진짜 동전을 넣어도 됩니다. 그리고 이 두 개는 이거는 위아래고 이건 좌우인데 이 집게를 움직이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벌리고 닫고를 조정하는 겁니다. 여기는 이렇게 이 조그만 데는 저 동전이 들어있었던 곳이고요. 여기는 배터리가 들어가는 곳인데 여기는 큰 D 배터리가 3개나 들어가요. 그래서 이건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. 이제 제대로 한번 인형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동전을 넣고 끝나.
아,
다시.
와,
펴라. 아니, 안 되니.
아,
잠깐만, 다시 정신 차려.
아, 가자, 가자.
와, 잠깐만.
아, 끝나긴 했지만 그래도 인형 뽑았습니다.
이렇게 이 돌고래 인형을 뽑았습니다.
동전을 넣고.
조금 더 위로 <laughs> 끌고 다니는.
이거 한번 도전해볼게요.
아, 기계 망가져요.
조심, 조심. 이게 아무래도 잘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차라리 이걸 빼고 가운데로 바꾼 다음에 위치를 그리고 뽑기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아, 노래 빨리 했어요.
안 돼.
끝날 것 같은데, 찾다가.
빨리, 빨리.
아, 끝났어요.
아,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아쉬우니까. 오메.
아, 구매.
오, 사탕도 뽑혔어요!
사탕, 사탕, 사탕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근데 저 고리가 걸렸는데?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사탕 처음으로 뽑아보는 거라 지금.
<laughs> 사탕이 뽑기가 진짜 힘들거든요.
이게 미끌미끌해가지고 뽑는데 이게 자주가 사탕을 뽑았습니다.
짠! 이제 제가 한번 이 돌고래 인형을 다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한 번에 뽑히네요.
와!
와!
이번엔 한 번에 이 돌고래를 뽑았습니다. 사탕은 다시 뽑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이번엔 마지막으로 바나나 인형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전을 넣고. 근데 이게 잘 좋지가 않아가지고. 넘어와라, 넘어와라. 넘어와라. 빨리, 빨리. 오. 이렇게 위치가 안 좋은 바나나도 뽑았습니다. 아쉽지만 이제 영상을 마칠 시간이 되었어요. 저희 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